그냥 전화해도 좋아요. 속상한 일 얘기해봐요. 가끔 힘이 들고 답답하나요? 내가 다 봐줄게요. 그저 바라보게 해줘요. 지켜줄 수 있게 해줘요. 때론 식사도 하고 차도 마셔요. 소주도 한잔하고요. 바라는 거 나 없어요. 해준 것도 나 없는데 다 가질 수 없는 거죠. 언제라도 기다릴게요. 어쩌다 여기까지 사랑이 밀려왔는지. 나 당신 놓치긴 정말 싫어요. 내 눈엔 당신만 보여. 그냥 보고 싶다 말해요. 당신 만나보면 알아요. 제발 부담 갖지 않길 바래요. 더 이상 욕심 안 내요. 바라는 건 나 없어요. 해준 것도 나 없는데 다 가질 수 없는 거죠. 언제라도 기다릴게요. 어쩌다가 여기까지 사랑이 밀려왔는지. 나 당신 놓치기 정말 싫어요. 내 눈엔 당신만 보여. 나 당신 놓치기 정말 싫어요. 내 눈엔 당신만 보여. 당신만 사랑할래요.
어, 노래 정말 좋으네요.
어떻습니까?
저 바로 집에 가서 이 노래 배워야 되겠어요.
이 노래 어떻습니까?
어, 저,
잘하셨어요.
네.
99점.
99점입니까?
아, 뭐든지 99점이네.
근데 이 노래 참 좋죠.
너무 좋은, 가사는 누가 지신 거예요?
나는 우리 저 가사는 저 여자분인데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
예. 어, 야, 가사도 좋고.
예, 가사 참 가사 그냥
그냥 김인효 작사 작곡 그렇게 하시고 일단 계시다가
예,
네,
나중에 혹시
예.
네, 네.
배울 때 되면 잘 한번 보세요. 누구 작사인가.
노래 정말 좋은데요?
그냥 전화를 얼마나 그 진짜 따뜻한 그런 느낌이야.
어, 네.
예, 예,
거짓말 이후로 뜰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아닌 가사예요.
예.
사실 그냥 전화해도 좋아요.
어, 네.
속상한 일 얘기해봐요.
근데 가슴에 콕 박히네요.
속상한 걸 이야기해봐요.
술 한잔 먹어요. 식사도 하고
네.
소주 한잔 해요.
이런 얘기예요.
당신 있으면
근데 노래를 어떻게
네, 네.
식사라도 같이 해요.
승화시키냐에 따라서.
식사라도 같이 해요.
네. 너무 좋으네요.
소주 한잔하고도 좋고요.
아니, 이런 노래가 있었네요.
참, 예.